안녕하세요. 데빌스토크 이혁렬입니다. 오늘은 무려 퍼거슨이 캐링턴에서 만난 소년, 맨유와 찐한 링크가 나오고 있는 선수 주드 벨링엄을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위해 버밍엄 시티의 이번 시즌 전경기 하이라이트를 훑어봤는데요. 이부 리그 소속이라 자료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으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지난 삼월이죠. 텔레그래프의 맨유 끝판왕 제임스 더커에 따르면 퍼거슨, 우드워드, 맷 저지는 캐링턴을 방문한 주드 벨링엄을 만나 여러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데요. 맨유의 핵심 인물들이 나선 벨링엄, 도대체 어떤 선수일까요? 주드 벨링엄은 버밍엄 시티 소속으로 공삼 년생, 이제 겨우 열여섯 살인 선수입니다. 잉글랜드 국적이며 오른발을 주로 쓰는 미드필더로 미드필더 전 포지션을 소화하고 있는데요. 벌써부터 싹이 다른 모습을 보이며 맨유, 도르트문트, 첼시 등 다수의 클럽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주드 벨링엄의 장점으로 크게 네 가지를 꼽아봤는데요. 먼저 프로 성인 무대에 대한 적응입니다. 이번 시즌 오 라운드에 스완지 시티를 상대로 데뷔전을 치른 벨링엄은 시즌 총 서른다섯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현재까지 큰 부상 없이 꾸준히 출전하고 있는데요. 유스리그를 정복하고도 성인 무대에선 조용히 사라진 선수가 태반입니다. 벨링엄은 이미 성인 무대에서 한 팀의 주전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더욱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가 꾸준히 출전할 수 있는 것 또한 그가 그만한 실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는 상당히 인상적인 드리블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시 여담을 하자면 제가 축구를 처음 접할 땐 추억의 이름 가일 카쿠타처럼 빠르고 현란한 드리블러를 좋아했는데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단순히 화려한 선수보다도 안정적인 무게중심을 바탕으로 상대를 흔드는 에당 아자르 같은 선수가 눈에 들어오더군요. 여기에 덧붙여서 최근엔 상체에 많은 관심이 생겼습니다. 포그바처럼 상체의 완력, 어깨, 팔 등을 적절히 쓰면서 상대를 말 그대로 뚫고 나가는 드리블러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주드 벨링엄은 공삼 년생임에도 불구하고 인상적인 피지컬을 갖췄는데요. 무게중심 또한 뛰어나고 상체 또한 뛰어나기에 쉽게 상대에 의해 무너지지 않습니다. 또한 주력이 상당히 뛰어난 편에 속하며 때론 화려하면서도 효과적인 드리블 스킬을 통해 상대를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최근 중앙 미드필더들의 덕목으로 언급되는 것이 드리블을 통한 볼 전개 능력인데요. 주드 벨링엄은 이 부분에서 상당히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을 소유하면서도 상대에 의해 무너지지 않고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다음은 penetration입니다. 여기서 penetration은 상대의 최후방 수비진을 무너뜨리고 득점을 노리는 모든 공격 작업을 의미하는데요. 패스뿐만 아니라 드리블, off the ball, 크로스, 슈팅 등 모든 방식과 과정이 포함된 개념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죠. penetration은 제 설명보단 영상으로 보시면 이 선수가 얼마나 뛰어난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저는 이 penetration은 훈련도 훈련이지만 정말 선수의 축구 지능이 크리티컬하게 작용한다 생각하는데요. 이런 장면들을 봤을 때 주드 벨링엄의 축구 지능 또한 상당히 뛰어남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태클인데요. 공격적으로만 뛰어났다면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주드 벨링엄은 태클 실력 또한 이부 리그 최상위 클래스를 보여주고 있죠. 성공 횟수뿐만 아니라 성공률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그가 수비에 특화된 롤이 아니라 공수 양면으로 활약하는 선수임을 고려하면 더욱 뛰어난 선수임을 알 수 있죠. 그런 벨링엄도 물론 단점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그의 단점은 킥입니다. 페널티 박스에서의 킥은 꽤 뛰어난 편인데요. 이 정도 슈팅 전환율은 결정력이 좋은 공격수도 쉽지 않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박스 밖에선 그 정확도가 현저히 떨어지죠. 비단 슈팅뿐만 아니라 패스도 비슷합니다. 그는 defensive third에서 전방으로 뿌리는 롱패스를 총 십일 회 시도했는데 이 중 단 한 번만 동료에게 이어졌습니다. 실제 패스 정확도도 상당히 떨어지죠. 그가 페르난데스처럼 공격적이고 도전적인 패스를 자주 시도하는 선수이면 몰라도 공수 밸런스를 신경 쓰는 선수인데 칠십오 퍼센트가 되지 않는 패스 정확도는 상당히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분석한 그의 스타일을 바탕으로 최적의 포지션을 생각해봤습니다. 그의 특징을 요약하면 다음 세 개로 볼 수 있는데요. 이를 종합했을 때 그는 사삼삼 포메이션의 좌우 미드필더에 적합해 보입니다. 흔히 팔 번이라 불리는 유형의 선수죠. 중앙과 측면을 넘나들며 공수 양면으로 활약하는 전천후 미드필더가 가장 적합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선수 십육 세로 축구를 한 시간보다 할 시간이 더 긴 선수죠. 이적한 팀과 코칭에 따라 그의 포지션도 충분히 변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에게 커브, 크로스, 슈팅이 장착된다면 윙어도 어울리죠. 롱패스나 수비위치 선정이 발전한다면 홀딩으로도 기대해볼 만한 선수입니다. 뿐만 아니라 키 패스가 발전하면 penetration을 극대화한 플레이메이커도 잘 어울리죠. 정말 가공전 다이아몬드처럼 어떻게 쓰일지 모르고 얼마나 가치 있는 선수가 될지 모르는 그런 선수입니다. 흡사 사울 니게즈를 연상할 만큼 다양한 가능성을 지닌 선수이죠. 음바페, 제이든 산초, 데리흐트, 카이 하버츠, 알렉산더 아놀드 등 위에 언급한 선수들은 어린 나이에도 이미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오를 정도로 특별한 선수들입니다. 그들은 데뷔 다음 시즌부터 이십 경기 이상 소화하고 싹이 다른 모습을 보였죠. 그런 그들보다 주드 벨링엄은 한 살 더 어린 나이에 프로 데뷔를 했습니다. 물론 벨링엄은 상대적으로 수준이 낮은 이부 리그이지만 벌써 시즌 칠십 퍼센트 이상을 소화하고 있으며 성인 무대에 대한 적응을 끝냈습니다. 어린 나이에 월클 반열에 오른 선수들처럼 벨링엄도 나중에 노리면 몸값이 배로 뛰겠죠. 그렇기에 현 가치보다 웃돈을 줘서라도 클럽들은 그를 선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장 흔한 계약인 오 년 계약, 그 이후에도 그는 겨우 스물한 살인 미래가 밝은 선수이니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드 벨링엄은 여러모로 참 매력적인 선수인데요. 그를 향한 맨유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것 또한 맨유 팬들에게 큰 재미라 생각합니다. 남은 시즌 주드 벨링엄을 향해서 맨유가 어떤 스탠스를 보일지 기대되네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